왼쪽이 마라탕, 오른쪽이 꿔바로우다. 자, 인생 첫 마라탕을 경험해보자. 마라탕 국물은 어떤 맛일까? 얼큰하고 진하며 고소하고 담백하다. 해장으로도 좋을 것 같다. 처음 경험하는 향이 살짝 나는데 진하지는 않다. 전혀 거부감이 들지 않는다. 나만 몰랐던 아주 맛있는 음식을 맛보는 행복한 기분이다. 꿔바로우는 일단 너무 먹음직스러운 비주얼이다. 역시 전문점이라 다르다. 양념이 자극적으로 시큼하지 않다. 적당히 새콤하며 달콤하기까지 하다. 얼큰한 국물과 튀김은 그냥 역시 공식이다. 올해도 어김없이 하얀 벚꽃과 함께 봄이 찾아왔다. 바쁜 일상 속에서 어느새 성큼 다가온 봄을 느끼지도 못했다. 여기는 이 호선 수성구청역 인근에 위치한 범어 SK뷰 아파트 일 단지와 이 단지 사이 골목길이다. 굳이 벚꽃 명소를 가지 않더라도 아파트 사이 골목길에서 이렇게 멋진 풍경을 감상할 수도 있다. 그래서 이 아파트 가격이 십억이 넘는 걸 수도 있다. 근처에는 경신중학교와 경신고등학교가 있다. 대구에서 손꼽히는 명문학교다. 그래서 이 아파트 가격이 십억이 넘는 걸 수도 있다. 요즘 학생들에게 제일 인기 있는 메뉴는 아무래도 마라탕이다. 학교 선생님인 친구가 말하길 마라탕 붐이 한창 일었을 때는 일주일에 다섯 끼 이상 마라탕을 먹는 학생들도 많았다고. 그때 나도 마라탕집을 차렸으면 떼돈을 벌 수 있었. 역시 학교 주변이라 마라탕 가게가 눈에 들어온다. 그러고 보니 나는 아직 마라탕을 먹어본 적이 없다. 아직 노땅, 꼰대 이런 말을 듣고 싶지 않기 때문에 이제라도 마라탕을 먹어봐야겠다. 역시나 오픈한 지 얼마 되지 않은 가게라서 깔끔하다. 한번 들어가 보자. 일단 맵기를 조절할 수 있는 것 같다. 나는 맵찔이다. 먹다가 땀을 흘려서 마라탕 국물 맛이 짜지는 불상사가 생기면 안 되니 순한 맛으로 선택하겠다. 제일 아래쪽에는,
납작 분모자, 분모자, 중국 샤브당면, 감자당면, 일반당면, 녹두면, 쌀면, 얇은 유진면, 옥수수면, 굵은 유진면, 숙주나물이 있다.
중간에는,
청경채, 양배추, 배추, 얼린두부, 건두부, 푸주, 길면두부, 백목이버섯, 흑목이버섯, 고구마떡, 치즈떡, 연근이 있다.
상단에는
감자 슬라이스, 표고버섯, 메추리알, 새우꼬치, 유부꼬치, 갑오징어, 맛살, 물고기 모양 어묵, 두부 모양 어묵, crab fish ball, 새우 피시 볼, 갑오징어 피시 볼, 문어 피시 볼, 숯불 소세지, 비엔나 소세지, 새송이버섯, 팽이버섯이 있다.
무려 사십 가지다. 어떤 걸 골라야 할지 모르겠다면 사장님께 문의해도 된다. 사장님이 아주 아주 친절하시다. 먹고 싶은 재료를 고르곤 졸라 맛있게 먹으면 된다.
다 골랐다. 이제 전자저울의 무게를 재고 원하는 맵기를 말씀드린다. 소고기를 추가하고 싶은 경우 말씀드리면 된다. 마라탕 가격은 백 그램당 이천 원이고 기본 가격은 팔천 원이다. 소고기 추가 시 백 그램당 삼천 원이다. 아, 꼬바로우 작은 것도 주문했는데 팔천 원이다. 역시나 결제는 스마트하게 삼성페이로 하고 영수증 리뷰를 남겨드리기 위해 영수증을 받아둔다. 왼쪽이 마라탕, 오른쪽이 꼬바로우다. 자, 인생 첫 마라탕을 경험해보자. 마라탕 국물은 어떤 맛일까? 얼큰하고 진하며 고소하고 담백하다. 해장으로도 좋을 것 같다. 처음 경험하는 향이 살짝 나는데 진하지는 않다. 전혀 거부감이 들지 않는다. 나만 몰랐던 아주 맛있는 음식을 맛보는 행복한 기분이다. 수저에 국물을 담고 이런저런 재료들을 함께 얹어 먹어본다. 아삭아삭한 야채의 식감과 쫄깃한 면발, 고기, 유부, 오징어, 피시볼이 어우러지는 아름다운 조화. 뭐 하나 거를 타선이 없이 정말 조화롭다. 마라탕 역시 국물과 재료들이 완벽한 하모니카를 아니, 아니 하모니를 이룬다. 이래서 일주일에도 몇 번씩 먹을 수밖에 없구나. 먹어본 사람은 알 것 같다. 나는 익숙하지 않은 음식을 잘 먹지 못한다. 영화배우 고수는 알지만 고수잎은 못 먹고 시소는 타지만 시소잎은 못 먹는다. 나의 식성을 아는 내 친구들은 내가 마라탕을 못 먹을 거라 했었다. 하지만 이곳 라라신 마라탕은 다른 마라탕 매장과는 달리 누구나 거부감 없이 입맛에 맞게 잘 만드신 것 같다. 꼬바로우는 일단 너무 먹음직스러운 비주얼이다. 튀김, 양념, 그 안에 나의 최애 고기가 들어있다. 하지만 꼬바로우는 처음 맛보는 게 아니다. 일전에 일반 술집 안주로 맛본 적이 있다. 자, 먹어보자. 역시 전문점이라 다르다. 양념이 자극적으로 시큼하지 않다. 적당히 새콤하며 달콤하기까지 하다. 얼큰한 국물과 튀김은 그냥 역시 공식이다. 조촐한 일 인상이지만 나의 손과 입은 정신없이 느끼고 즐기고 있었다. 마라탕도 맛있었지만 사장님께서 너무 친절하셔서 기분이 더욱 좋았다. 코로나로 인해 기존에 운영하시던 사업에 큰 타격을 받으시고 마라탕 식당으로 재기를 원하고 계신데 꼭 장사가 잘 되셨으면 좋겠다. 오늘 나는 마라탕이라는 신세계를 경험했다. 이준구 씨가 말한다. 어이, 그 누구 마라탕 있으면 한 그릇만 줘라. 뭐 갈 때 가더라도 마라탕 한 그릇 정도는 괜찮잖아. 거 마라탕 먹기 딱 좋은 날씨네. 오늘도 새로운 가게에서 깨끗하고 맛있는 음식과 함께 행복한 하루를 보냈다. 남은 하루도 행복하게 보내자. 성큼 다가온 봄과 함께 눈이 부시게.